근데 생황대장은 상당히 도력이 높은 것 같아.
네.
생황대장.
예. <laughs>
몇 번 질문 드렸다가 준비되지 않은 질문 같다는 느낌 드니까 약간 좀 질문 드릴 때 좀 머쓱해지고 좀 주저하는 건 좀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질문을 하기 위해서 질문을 해서 그래.
예,
그러니까 내가 부닥치고 있는 어려움이 있거든.
네,
그걸 질문을 안 해.
아,
그걸 질문해야 네 답이 나가는데, 응? 그리고 그 답이 다른 사람한테 필요한 게 나가는데, 그냥 질문을 떠 있는 질문을 한다.
네.
네, 네,
뿌리가 없어. 뿌리가 없으니까 답변도 뿌리가 없는 답변을 해줄 수밖에 없어.
네.
꼭 나라고 안 해도 돼. 어떤 구체적인 어려움에 닥쳐서 질문하면 그거를 풀어주는 내가 답변을 하는데, 질문을 두루뭉술이하게 하면 나도 답변도 두루뭉술이하게 해.
네.
정확히 아시더라고요, 총장님 그거는.
음. 왜냐하면 가정에 의해서 답이 나갈 수는 없거든.
네,
그래서 윗사람은 뭐냐면 답을 주는 사람이야. 아랫사람의 질문에 답을 주거나 이해가 안 돼서 하는 거를 이해되게 해주거나, 이해되게 해주는 것도 답을 주는 거예요.
네.
근데 전바치하고 달라. 전바치는 동쪽으로 갈까요? 서쪽으로 갈까요? 서쪽으로 가. 왜 가야 되는데 하여튼 가. 이런 얘기고, 이게 전바치가 하는 얘기고. 동쪽으로 갈까요? 서쪽으로 갈까요? 하면 네가 왜 움직여야 되는지부터 이해되게 풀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결정은 네가 하는 거야. 동쪽으로 가도 되고 서쪽으로 가도 되는데 네가 왜 가야 되며, 어? 어떻게 가야 되는지 이거를 이해되게 풀어주면 결정은 네가 한단 말이야. 이게 멘토야. 전바치하고 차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멘토가 되고 있었냐, 전바치가 되고 있었냐.
전바치.
그지? 윗사람이라고 하면서 전부 전바치가 되고 있었던 거잖아.